오늘 같이 우리가 상고할 말씀은 바로 하나가 되려면이라는 말씀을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눌 때에 귀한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이 바로 교회, 에클레시아, 믿음의 공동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교회는 다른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고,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고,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고, 천국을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고, 천국 백성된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분열이라는 것 자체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있어서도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이렇게 모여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한 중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서는 하나됨과 화합됨과 이 서로 동역함이 있을 수밖에 없고 협력자된 된 것이 된 모습만이 있어야 되는 것이 바로 정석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이것이 이론화되고 이론, 이론과 실제가 다른 모습이 되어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이 맞는데 하나가 되지 못하는 일들이 종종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그 초점과 그 시선이 바뀌어서 자신을 바라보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만 바라봐야 되는데 그 외 말, 말을 듣고 그 외 말을 따르다 보니까 이 교회 안에 분열이라는 것이 생기게 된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본질과 믿음의 중심만 스스로가 잘 잡고 있어도 교회에는 아픔이 없습니다. 교회는 나눠짐이 없고요. 교회는 분열이라는 자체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런데 빌립보 교회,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이 빌립보 교회도 이 하나됨이 있지 않았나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마음이 아픈 가운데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의 참된 기쁨인데 그 기쁨을 상쇄하는 그런 고통과 아픔이 있구나 그러면서 이 바울이 뭐라고 선포하냐면 너희들이 같은 마음을 가져라, 같은 사랑을 가져라, 같은 뜻을 가져라, 같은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뭔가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 되라, 하나 되라, 하나 되라라고 계속 선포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짧은 말씀 속에서 이렇게 교회가 하나 되려면 어떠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지 이 바울 사도의 선포의 모습을 보며 짧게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죠. 첫 번째 볼까요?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권면과 위로가 있어야 합니다. 아멘. 이 권면이라는 것은 바로 위로, 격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이 파라클레시스라고 이야기해서 이 보혜사인은 파라클레토스와 거의 비슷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권면과 위로가 있어야 되는데 이 권면이라는 것은 부드러움도 있을 수 있지만 강함도 있는 것이 바로 이 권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섬겼던 교회, 이 교회는 제가 이제 음, 제가 전도사 시절 때에 그때 이제 학생이 그 백오십 명 정도 됐던 곳에서 이제 처음 전도사 사역을 시작했거든요. 그때 이제 무보수로 삼 년 넘게 이제 그렇게 이제 무보수로 그렇게 사역을 했었는데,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좀 고생을 했죠. 저 먹여 살리느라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사역을 했었습니다. 그냥, 그냥 무조건 사역을 했었는데, 그때 그 교회 사모님이 선생님이셨거든요. 고등학교 선생님이셨는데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때리시더라고요. 아, 회초리를 드시더라고요. 근데 아이들이 거기에 대해서 상처를 받지 않는 거예요. 왜냐면 그런 어떠한 채찍과 징계가 있을 때에 그걸 그냥 받아들이는데, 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아니까 그것을 용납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대단하다, 서로가 서로 이렇게 그렇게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보면서 참 어찌 보면 새로운 어떤 느낌이, 느낌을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 물론 뭐 늘 교회에서 그래서는 안 되지만 특수한 곳에서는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보게 되죠. 이 권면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겁니다. 나태한 심령 속에, 지금 오늘 본문 말씀도 어떻게 보면 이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인들을 보면서 권면하고 있는 거거든요. 너희들 왜 흩어졌니? 너희들 왜 하나 돼야 되는데 왜 분열되어 있니? 좀 하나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어찌 보면 강하게 이야기하고 또 부드럽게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신앙생활은 어느, 어느 순간순간에 이 나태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게으름이 들어올 수 있, 들어올 수 있죠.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있단 말이죠. 그럴 때에 누군가의 권면이 필요한 겁니다. 가장 좋은 권면은 바로 하나님이 권면하신 것이죠. 기도하거나 우리 신앙생활 할 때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 깨닫게 되는 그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이 가장 좋은 권면이지만, 그럴 정도로 신령한 사람이 그렇게 나태하게 빠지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사람의 권면을 듣게 들을 수밖에 없는데, 이 설교도 마찬가지로 어찌 보면 권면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을 풀이하면서 우리가 쫓아가야 될, 적용할 말씀이 무엇인지. 그런데 만약에 그것을 좀 더 강한 어조로 어느 때는 설명할 때도 있고, 지금처럼 좀 부드럽게 설명할 때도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또 강한 어조로 이 강단에 있는 목회자가 그렇게 소리를 칠 수 있고, 아니면 강한 어조로 이렇게 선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미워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니까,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잘 되길 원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이 권면의 말, 설교의 말씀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고 좋아서 요즘 뭐 많은 목사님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나라가 이렇게 영적으로 왜 약해졌냐 그러면 죄에 대해서, 회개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니까 강단이 다 약해졌다. 이 영적으로 이제 모든 영적 힘이 약해졌다. 왜냐면 좋고 좋은 거니까 줬어 줬어 잘하고 잘하고 있어 위로, 위로만 해주고 막 그러니까 그렇게 어떤 죄의 본질적인, 영적인 본질적인 죄와 회개와 천국과 지옥을 이야기하지 않으니까 그냥 다 좋고 좋은 거로 이렇게 넘어가니까 영적 경각심이 깨어지게 깨어지게 돼버리고 영적 본질을 잃어버린 가운데 사람의 비위, 사람의 생각, 사람의 사람의 생활에 집중되어 있는 믿음의 삶이 되다 보니까 이건 믿음의 삶이 아니라 개개인의 삶을 위한, 교회가 개개인의 삶을 도와주고 교회가 개개인의 삶을 구제해주고 교회, 교회가 개개인의 성도들의 마음을 도닥거려주는 그런 교회가 돼버렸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일들이 이제 가끔가다 이제 듣게 되는데, 그래서 이 강단에서는 그런 어떤 원색적인 설교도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바른 삶을 살아야 되니까, 또한 이 목회자 스스로도 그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도 경각심을 가져야 되니까 죄에 대해서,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나태한 모습이 있을 때에 강하게 이제 설명하고 강하게 권면하게 된 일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돌아와서 잠자고 있는 이 제자들을 보면서 깨우, 깨우면서 강한 어조로 어떻게 기도하지 못하냐, 이런 시급할 때 어떻게 육신이 연약해서 이렇게 기도하지 못하느냐 하면서 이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꾸중하시기도 했던 모습이 있는데요. 그렇다고 물론 권면이 무조건 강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권면은 사람과 때와 장소와 시를 보면서 어떤 부드러운 모습으로 권면할 필요성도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세 번 자신을 이제 부인했던 베드로를 찾아와서 호통치지 않았습니다. 권면하시긴 권면하셨는데 어루만지셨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약해질 대로 약해진 심령이거든요. 아, 연약해질 대로 연약해진 심령이 이 베드로의 심령인 것을 보시고 부드러운 어조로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세 번을 이렇게 언급하시면서 영적으로 권면하신 겁니다. 너가 세상 가운데 너의 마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너의 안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구원을 바라보는 것, 그 영혼을 바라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야 라고 하면서 이게 좀 빛, 이게 좀 돌려서 이, 하지만 부드럽게 권면하시고 권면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이, 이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나 아니면 주변에 있는 영적 지체의 어떤 권면, 권면이나 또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이나 찬양과 기도 속에 들려주시는 영적 음성을 들을 때에 그걸 귀담아 들으시고 그로 인하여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위로함이 있어야 되는 거죠. 위로함이라는 것은 세상 가운데 다 힘겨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설교 말씀이 어찌 보면 권면과 위로가 섞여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설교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가운데 권면할 것을 권면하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그것이 다 내포되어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우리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 바라봅시다라고 설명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 속에 이런 위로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서로가 하나 되게 되죠. 그런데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권면과 위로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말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또한 도닥거려주고 기도해주는 그런 일들이 나타날 때에 우리가 모두가 하나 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런 모습이 누구의 모습이냐 쉽게 생각하면 바나바의 모습입니다.
바나바가 이 누구를 붙잡았냐면 바로 바울을 붙잡게 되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지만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나는 분명히 내 진심이 있는데, 내가 진짜 목숨 걸고 예수님 믿는 사람인데 아무도 안 믿어주니까 얼마나 상처를 받겠어요. 아무리 얘기해도 거짓말쟁이가 되고, 아무리 얘기해도 배신자가 되고, 아무리 얘기해도 사람들이 외면하는 삶을 사니까, 그러니까 너무 힘겨움이 있을 때 그때 바나바가, 바나바가 다가와서 이 사울을 위로해 주는 겁니다. 괜찮다. 걱정하지 마라. 진실은 언젠간 드러나게 돼 있다. 그리고 너의 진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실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 그리고 내가 도와줄게. 그러니까 바나바가 그렇게 위로해 주면서 데리고 다니면서 권면해 주고 설명해 주고 또한 보듬어 주니까 다시 한번 회복되어서 놀라운 믿음의 삶을 살게 되죠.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서로를 바라볼 때에 이런 위로가 익숙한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칭찬도 익숙해야 되지만 감사도 익숙해야 되지만 이런 위로도 익숙한 삶을 살 때에 우리가 그 위로할 때 예수님을 또한 언급하고 하나님을 언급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같이 중보할 때에 서로가 하나 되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빌립보교에서는 그것이 사라졌나 봐요. 서로 서로에 대해서 그냥 헐뜯고 서로 서로에 대해서 다가서지 아니하고 서로 서로에 대해서 이 험악한 감정을 가지고 좀 위로해주고 좀 도닥거려주면 되는데 너가 왜 그랬냐 그러면서 너가 왜 그럴 수밖에 없느냐 그러면서 바라보며 도닥거려주는데 그게 없으니까 하나 되지 못하고 자꾸 이제 점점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볼까요? 하나가 되려면 시작. 자기 공명심이 아닌 남을 자랑하여야 합니다. 아멘. 삼 절 말씀을 보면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믿음 생활할 때에 물론 나, 나를 이야기할 때도 있지만 되도록이면 우리는 서로 남을 칭찬하고 남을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말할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죠. 이 고린도후서 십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을 자랑하고 지체를 자랑하고 옆에 있는 이들을 자랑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칭찬하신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칭찬 하나로도 사람들이 하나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칭찬의 비결은 그 사람이 없을 때 칭찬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당사자가 A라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 A, A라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 A를 칭찬하잖아요. 그러면 공동체가 화합되는 일들이 놀랍게 나타나게 되죠. 그런데 빌립보 교회는 그런 게 없었나 봐요. 빌립보 교회는 A라는 사람이 없으면 A라는 사람을 사람에 대해서 헐뜯는 거예요. A가 이렇게 했대, A가 이렇게 했대, A가 너한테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만, A가 너한테 이런 감정을 품고 있는 것 같아. 아, 그럼 그 얘기를 듣는 사람은 A에 대해서 막 비판이 나오고 판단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게 진짜든 가짜든 서로가 분란을, 그냥 얘기하는 사람이 A와 듣는 얘기를 듣는 당사자의 관, 이 관계를, 거리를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A를 칭찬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참 이렇게 했대, 이렇게 참 했대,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했대, 아, 당신을 위해서 또 이렇게 중보기도하는 걸 내가 들었어. 아, 그러면 서로 서로가 이제 하나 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죠. 그러니까 칭찬 말 한마디를 통해서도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사람들이 하나 될 수 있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한번 볼까요? 하나가 되려면 시작. 믿음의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아멘. 사절 말씀을 보니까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 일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일을 행함으로 누구의 기쁨? 하나님 예수님의 기쁨, 더 이 바울의 기쁨을 이야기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바로 예수님의 기쁨이 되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쁨의 일들, 예수님이 원하시는 기쁨의 일들을 행할 필요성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목사님들을 만나서 자꾸 교회 자랑을 좀 하거든요. 우리 성도님들 자랑을 하고, 그래서 제가 막 자랑하죠. 지난, 지난번에 사순절 우리 그 사십 일 동안 예, 우리가 특별 금식 기도를 했었는데 한 끼 금식하면서 이제 한 끼씩 이제 한 끼에 오천 원씩 하면서 그렇게 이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금식 헌금을 다 모아가지고 근 삼백만 원 가까운 돈으로 예, 주일학교에 냉난방기를 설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죠. 야, 대단하다. 성도님들 대단하다. 그렇게 금식하면서 사, 그것도 사십 일 동안 매일 한 끼씩 금식하는 거 쉽지 않은데 사순절 기간 동안에 그렇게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한 끼 한 끼 금식하며 그 예물을 드린 정성이 어떨까, 그 마음과 그 믿음이 어떨까, 그 사랑이 어떨까. 그런데 그것으로 헌물이 되어서 그 냉난방기가 설치됐다고 참 대단하다, 감사하다. 그렇게 이제 성도님들이 이제 목사님들이 말씀하시란 말이죠. 근데 제가 이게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진짜잖아요. 진짜 그 일을 했으니까 그렇게 이제 자랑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랑이 아니라 어찌 보면 서로에게 도전이 되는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빌립보 교회가 서로의 이견이 대립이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견이 대립, 대립이 있으면서 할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진짜 할 일들이 있는데 서로 막 의견 때문에 내 의견이 맞아, 내 의견이 맞아 서로 하면서 바울이 너무 안타까우니까 조금 유한, 유한 모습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 너희 일만 돌보지 말고 지금 너희 주장만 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도 일을 돌아봐라. 그래서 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라. 그것은 어찌 보면 너희들이 너희들 주장만 하면서 너희들, 너희들 만족만 해서 살아가지 말고 다른 주변을 좀 돌아보면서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무엇인지 너 잃어버린 것 다시 찾아서 나의 기쁨을 넘어서서 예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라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실질적인 예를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알고 있었던 어떤 교회가 몇 년 전이죠. 한참 됐습니다. 한참 십몇 년 전 된 어떤 이야기인데 평택 쪽인가 그쪽에 있었던 교회 같아요. 근데 그 교회가 나눠지게 됐습니다. 어떤 일이 이제 뭐 이렇게 나눠지게 됐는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르지만 내용, 내용은 잘 모르지만 교회가 이렇게 갈라지게 됐어요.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한 일, 이 년 있다가 다시 이제 합쳐지긴 됐는데 이 년 정도 지난 다음에 합쳐지긴 됐, 합쳐지긴 합쳐졌는데 나눠질 당시에 이제 모습을 말씀드리면 나눠지면서 어떻게 됐냐면 한 팀은 본당에서 이 본당에서 예배드려요. 한 팀은 이제 교회가 이제 마당이 넓어가지고 마당에서 천막을 치고 천막을 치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 사진을 제가 이제 봤는데 너무 열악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선풍기 갖다 놓고 의자 갖다 놓고 강대상 어디서 구해왔는지 강대상 하나 갖다 놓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름 가을에는 괜찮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드릴 수 있으니까 뭐 천막 걷어내고 막 할 수 있고 선풍기 틀어놓고. 겨울이 문제. 겨울이. 겨울 되니까 본당에서 예배 드리는 팀은 어떻게 예배를 드린다 할지 몰라도 이 밖에서 예배 드리는 팀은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고역인 거예요. 가스난로를 가지고 있, 있, 있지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 천막팀, 천막팀의 예배가 어떻게 되냐면 주일 오전밖에는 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오후에 드릴 수가 없어요. 금요기도 드리지 못하죠. 수요기도도 뭐 말도 못하고 새벽 예배는 말도 못하고, 그렇게 성도들이 한 교회에서 같이 예배 드려야 되는 삶을 살아야 될 사람들이 나눠지다 보니까 진짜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교회가 해야 될 일은 전도 아니겠어요? 교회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고 말씀으로 서로가 도전받는 예배 드리는 게 교회의 가장 큰 본질적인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교회가 갈라지고 의견 대립이 있다 보니까 전도가 안 돼요. 소문이 팍 퍼져가지고 누가 어, 교회 오겠어요? 그 교회 싸우는 교회, 그 교회 분열들 교회, 그 교회 서로 욕하는 교회. 야, 세상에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한 팀은 겨울에 그냥 벌벌벌벌벌 떨면서 천막에서 예배 드리는데 그 본당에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아주 그냥 들어가면서 눈 하나, 눈, 눈 하나 주지, 눈, 눈빛 하나, 눈길 하나 주지 않고 그냥 가더구만. 나 같으면, 그러니까 나 같으면 핫팩이라도 하나 주고 가든지 조금만 힘내라고 이렇게 하면서 좀 격려라도 할 텐데, 어휴, 얼마나 모진지 서로 눈길 하나 주지 않고 벌벌벌벌 떨고 있는 사람들, 찬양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 소리를 들으면서 그냥 지나가더구만.
우리 교회 오세요 하면 오겠어요? 전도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예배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그 본당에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도 그 밖에서 천막 안에, 천막 밖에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어느 정도 짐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편하겠어요? 말씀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기도에 집중이 안 되고 모든 예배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오전 말씀에도 드린 것처럼 감정에 휩싸임이 있어서 예배가 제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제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할 것은 감정 내세우는 순간요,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감정 내세우는 순간 감정을 내 뭐 즐거운 감정이든 아쉬운 감정이든 섭섭한 감정이든 뭐 아픈 감정이든 일단 그 감정을 감정이 주가 되잖아요. 그럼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기도, 전도, 예배, 말씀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감정은 속일 수 없지만, 감정은 있지만 그것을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예수의 능력으로 그것을 정화시키는, 그것을 어찌면 잘 누를 수 있는, 도닥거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되어서 진짜 우리가 할 일을 하게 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나중에 그 교회가 다시 합쳐졌어요. 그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합쳐지니까 그때부터 뭐가 살아나면 그때부터 예배가 살아나는 거예요. 서로 감정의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었던 사람들이 합쳐지니까 그게 감격인 거예요. 야, 그래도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어떤 교회는 갈라지면 이젠 분립개초되고 막 서로 아예 막 원수처럼 이제 지내는데, 아유, 그래도 우리 교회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래도 우리가 하나 됐다. 우리, 우리, 우리 이제 우리 한 자리에서 예배 드리게 됐다. 그러면서 영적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면서 예배가 살아나더라고요. 찬양이 살아나고 기도가 살아나고, 그러면서 뭐가 살아나요? 전도가 되는 거예요. 전화위복이 되어서 야, 그 교회 위기를 잘 극복했다더구만, 그 교회 새로운 목사님과 함께 또 교회가 또 밝아졌다고만, 분위기가 더 좋아졌다는데, 더 돈독해졌다는데, 그러면서 사람들이 도전받고 더 전도가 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동안에 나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앞세우고 예수님을 앞세우고 말씀을 앞세우고 영적인 일을 앞세우며 살게 되면 교회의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 변화의 역사가 하나됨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하셔야 됩니다. 전사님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전도하셔야 됩니다. 물티슈 이제 이제 또 이제 신청했거든요. 그러면요, 너무 많이 가져가지 마세요. <laughs> 다른 분들도 하셔야 되니까 그냥 이삼십 개씩만 가져가시고, 너무 많이 가져, 한 분, 너무 많이 하시는 분들은 너무 많이 하셔서 그분들 조금 절제하시고 안 하시는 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왠지 아세요? 전도 안 하잖아요. 그 사람이 분열의 중심에 있을 수 있습니다. 전도 안 한다는 것은 그 중심에 천국이 있을 수 있겠지만 천국의 퍼센티지가 좀 약하다는 거예요. 근데 전도하면 할수록 나도 모르게 예수로 가득 차고 십자가로 가득 차고 천국으로 가득 찬 삶을 살게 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영적 부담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평안교회 성도님들은 전도하는 성도님 되셔야 됩니다. 의도적으로 부담감을 가지셔서 일주일에 한두 명을 만나더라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우리 교회 한번 오세요, 그렇게 꼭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꼭 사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 된다니까요. 전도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개인의 감정에 푹 빠질 수밖에 없고요. 잘못하면 이 흔들린 교회를 분열하고 어찌 보면 개인이, 개인이 스스로가 하나님과 분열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빌립보서를 쓰는 이 중심에도 기뻐하라 기뻐하라 이야기하면서 결국 바울은 누구를 이야기하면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전도를 이야기하는 것, 전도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 전도 일, 예배의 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찾아갈 때에 우리는 이 교회가 영적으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먼저요, 하나님의 일이 먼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주 안에서 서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서로 위로해주고 권면해주고 더 나아가서 서로를 먼저 생각하는 모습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 서로를 서로의 감사의 말을 전하고 칭찬의 말을 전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심으로 우리 평안교회, 더 나아가서 우리 개인의 심령 심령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